안녕하세요, 허니쌤입니다. 여러분, 시월 이십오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시월 이십오일은 독도의 날입니다. 오늘은 제가 독도의 날을 맞이해서 노래를 한번 작곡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노래가 탄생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So first, let's make the lyrics. 가사는 저의 유능한 친구인 chat gpt에게 부탁했습니다. Chat gpt made the lyrics beautifully. 작곡은 또 다른 유능한 친구인 Suno 에이아이에게 부탁했습니다. Suno 에이아이는 인공지능이 음악을 제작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가사를 입력하고 원하는 스타일만 등록하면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원하는 노래를 작곡해줍니다. 근데 이게 웬 뽕짝 같은 노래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깜짝 놀랐어요. 황급하게 두 번째 노래를 틀어봤는데 이번 곡도 역시 뽕짝 같은 노래가 나왔습니다. 프롬프트의 문제였을까요? 아, this is not right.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원하는 스타일을 수정해서 다시 입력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에이아이가 꽤 세련된 노래를 작곡하기 시작했습니다. 독도가 우리 대한민국의 것이라는 것을 외국에도 알려야겠죠? 영어 노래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만들어봤습니다. 다 만들었고요. 노래 영어 버전과 한국어 버전을 만드는데 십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It takes less than ten minutes to make both songs. 잘 들어보시고 어떤 버전이 더 좋은지 댓글 남겨주세요.
푸른 바다 위에 떠있는 섬, 갈매기 노래가 들려와요. 해가 먼저 반짝 비추는 곳, 우리 마음 자랑스런 한국의 땅. 독도야, 독도야, 우리 독도야. 바람도 파도도 노래하네. 독도야, 독도야, 우리 독도야. 언제나 지켜줄게 우리의 땅.
Out in the sea where the waves roll free lies a small island, our home and legacy. Through centuries past, through storm and breeze, Dokdo stands tall in Korea's peace. Dokdo, Dokdo, our heartbeat, our You've been with us all along, through the tides and through the years. Your name echoes in our cheers.